어제 산책 갔다 왔는데 제가 나루토 달리기 해봤거든요? 그 바람의 저항을 덜 받는 그 자세 그거 해봤거든요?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제 쓱쓱 이제 주변을 둘러본 다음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해야겠다 하고 이렇게 자세를 잡고 해봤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몰라가지고 몸을 완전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그러니까 넘어질라 그러더라고.
그걸 진짜 하네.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처음에 완전 이러, 이러, 이렇게 막 완전 숙였거든. 근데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야야 지나가는데 어떤 여자애가 나루토 달리기 따라하더라 크크.
따라할 수도 있지.
그거 차크라를 발끝에 모아야 한다니까 크크.
뭐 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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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초딩 때부터 연마해야 되는 기술을 오 일 만에 드드.
이런 식으로
다음에는 횡단보도에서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왜, 왜, 왜 이렇게 이렇게 달리는 거 막 이렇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이거 근데 농담 아니고 이거 속도가 빨라져요. 달리기 평, 그냥 달리기 하는 것보다. 진짜. 아, 농담 아니야. 이거 진짜 아, 진지하게 속도가 빨라져. 이렇게 하면 가속 가속돼. 이 실루엣 들으면서 하면 장난 아니야. 이 실루엣 들으면서 달려야 이 진가를 발휘해. 그런 거 아닐까?
그거 히나가 차크라 깨달아서 그런 거야.
아, 차크라는 안 썼어요. 사람 없을 때 했어요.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해야 하지 않을까?
아무도 없을 때 했어요. 당연히.
왜 아무도 없을 때 했어? 닌자가 창피해.
아니, 나는 아무도 없을 때 한 게 아니라 아무도 없었어, 그냥 주변에.
나 오늘 공원에서 이상하게 달리는 사람 봤어.
흥.